안녕하십니까, 올차 여러분, 이승현입니다. 자, 오늘은 풍경이 너무 좋지 않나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공원에 한번 나와봤는데 정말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할 이야기는 바로 연료필터입니다. 연료필터 관리를 언제 한 번씩 해주는 게 좋겠냐라는 내용을 좀 봐서, 그리고 또한 이러한 기사거리를 하나 봤는데 그 기사 중에 좀 오류는 아니지만 잘못 전달이 될 수 있는 걸 좀 여러분들한테 아우 뜨거워 전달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은요, 디젤차에 관련해서 연료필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여러 번, 아주 여러 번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고, 그리고 또 바로 지난 편 영상에 아우디 A6 쇳가루 돈 편 두 편 정도 있었죠. 아우디 A6 연료 라인에 쇳가루가 돌아서 전체 다 초토화가 된 사고죠. 이거는 정말 사고입니다. 그만큼 차주분에게는 데미지가 무지하게 큰 그러한 작업이에요. 이 연료 필터 같은 경우는 교환 시기가 대략 뭐 매뉴얼상 3만에서 막 6만 이렇게 책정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짧으면 짧을수록 나쁜 건 없습니다. 엔진오일도 마찬가지죠. 자주 교환한다고 해서 나쁠 건 없습니다. 단 한 가지 제외하고, 그게 뭐죠? 돈입니다. 네. 근데 비용 대비 좀 이익을 얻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엔진오일도 그렇고 연료 필터도 그렇고 뭐 각종 모든 차량 유지관리 품목 중에서 소모품들 있잖아요. 뭐 엔진오일, 미션오일, 브레이크 오일, 브레이크 패드, 연료 필터, 냉각수, 파워 스티어링 오일, 뭐 타이어, 기타 등등. 그런데 이 소모품들은 관리 시점을 넘어가게 되면은 비록 소모품일지라도 어마무시한 결과가 돌아올 수도 있어요. 이를테면 엔진오일 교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뭐 엔진 자체가 데미지가 많게 되고 안 좋아지면서 결국은 보링까지 넘어가게 되는, 아니면 엔진 자체를 그냥 교환을 해야 되는 상황, 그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고, 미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 부분들을 소비자들이 좀 요즘 너무 간과하고 있지 않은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솔직히 엔진오일 교환 15,000km, 아무리 엔진 기술이 발달을 하고 엔진오일 기술이 발달을 했다고 해도 매뉴얼상 지금 15,000은 좀 개인적으로 길다라는 게 판단입니다. 그렇다고 자주 교환할 필요는 없지만 저처럼 그래도 그렇게 너무 오래 타시는 거는 사실 크게 도움이 안 돼요. 그리고 이 연료 필터 관리라는 거는 일단 디젤에만 해당이 됩니다. 제조사별로 다 달라요. 델파이, 보시, 지멘스, 덴소 뭐 요런 모든 회사별로 조금씩 그 수명이라든지 내구성은 다를 수 있습니다. 시스템은 비슷할지 몰라도 그 안에 노하우들이 전부 다 달라서, 이를테면 연료 라인의 카본 누적이 가장 심한 회사는 어디죠? 델파이죠. 자, 델파이 차종을 예로 들자면 지금 포터2 봉고 3A2 차량, 벤츠 4기통 디젤 엔진들, 그리고 인피니티 4기통 디젤 엔진들, 그리고 쌍용 차량, 쉐보레 차량, 기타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는데, 이 차들 같은 경우는 델파이가 들어가 있죠. 델파이가 들어가 있는 차량들은 2만 킬로에 한 번씩 관리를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해요. 그만큼 문제가 생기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화물차 같은 경우는 저압 펌프가 달려 있는 게 아니라, 뭐 물론 달려 있습니다. 고압 펌프에 저압 펌프가 같이 붙어 있는 타입들인데, 문제는 연료 탱크에서 연료를 밀어주는 게 아니라 고압 펌프와 붙어 있는 저압 펌프에서 땡겨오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료 필터가 부하가 받을수록 부압이 엄청 많이 걸리게 돼요. 그러면서 생성되는 공기방울, 그 공기방울이 그대로 고압 펌프로 들어가게 되면은 윤활이 제대로 되지 않겠죠. 이런 상황들. 그래서 델파이 차종들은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다음 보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 텀이 길긴 깁니다. 뭐 한 4만에서 6만 킬로 정도 사이. 그러니까 통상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 연료 필터는 3만에서 4만 킬로 정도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관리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주행거리가 좀 있으신 분들은 매년 겨울철 들어가기 전에 교환을 해주시거나 그렇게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그리고 겨울철에는 연료 탱크의 연료를 이왕이면은 좀 높은 수준으로 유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 겨울철에 결로 현상 때문에 우리 왜 보면 물통 있죠? 차가운 물통을 밖에다 이렇게 꺼내놔 보세요. 그러면은 물통 겉에 결로 현상이라고 해서 물방울들이 막 맺힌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왜 아파트 같은데 보면 안과 밖에 온도차로 인해서 결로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죠. 디젤도 마찬가지입니다. 더군다나 디젤은 수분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디젤에 들어있는 그 파라핀 성분이라는 것은 겨울이 되면은 얼기도 하고 너무 뜨거워지면은 물처럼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경유의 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고압 펌프가 잘못될 확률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지난편 영상처럼. 연료 온도 또한 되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 연료 온도는 도대체 왜 상승을 하냐? 인젝터에서 분사를 하고 남은 잔량이 리턴이 된다고 했습니다. 분사를 하고 leak가 되는 그 시점에 연료 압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열이 발생을 해요. leak가 많을수록 그 열은 증가하게 됩니다. 인젝터가 정상적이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온도가 올라가게 돼요. 그 올라간 온도의 경유가 연료 탱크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연료 탱크에 연료가 점점 순환을 하게 되면서 점점 점점 온도는 올라가게 돼요. 그 온도는 일정량 이상 올라가지 않게끔 보통 설계가 돼 있는데, 인젝터에 문제가 생기면 leak가 과다하게 되고 이 온도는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고압 펌프가 데미지를 좀 받는 경우, 이런 경우, 그 다음에 한겨울철 너무 추워지게 되면은 뭐 물론 기온의 변화에 따라서 주유소에서 일정량 뭐 혼합을 하겠지만 그래도 너무 추워지게 되면 얼어버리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대표적인 차량들이 연료 필터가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포터, 봉고 요런 차들이 많이 얼어붙는데, 자, 그래서 이러한 저러한 이유로 연료 필터는 불순물만 걸러내는 것은 아닙니다. 수분 관리까지 같이 해주게 되는데, 거의 요즘 모든 차량들은 연료 필터에 수분 센서가 달려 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약간의 수분이 넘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디젤의 연료 라인이 좀 고가입니까? 굉장히 고가잖아요. 그리고 연료 라인이 완전히 고장 났으면 시스템상 문제가 생겼다고 판단을 해서 뭐 경고등을 띄우면서 페일, 안전모드로 걸어버린다던가 차량 출력을 제한시킨다던가 이런 현상이 명확하게 나와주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차량 주행은 가능하지만 혼합비가 맞지 않게 돼서 매연이 쏟아지는 경우가 많아져요. 매연이 쏟아지게 되면 요즘에는 어디로 들어갑니까? 배기가스 후처리 장치로 들어가잖아요. 그럼 데미지가 아무래도 많이 쌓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사실 소비자들이 디젤차를 관리하면서 관리해 주실 수 있는 거라고는 진짜 연료 필터가 그 중에서는 정말 엄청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연료 첨가제 있지 않습니까? 연료 첨가제도 종류에 따라서 뭐 나름이겠지만 연료 첨가제는 어쨌든 세정을 하기 위한 그러한 케미컬이 들어가게 돼요. 그 세정을 하기 위한 케미컬이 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유막은 데미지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노출이 되고요. 고압 펌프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 종류에 따라서 어떤 게 좋다 안 좋다 제가 하나씩 사용해 보지 않아서 뭐가 좋다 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너무 많은 남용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연료 첨가제를 거의 보통을 넣지를 않거나 많이 넣어봐야 1년에 하나, 2년에 하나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연료 첨가제보단 연료 필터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